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아름다운 울릉도.
우리 노래는 아주 가사도 건전하고 밝고 명랑하니까 그렇게 좀 히트를 많이 쳤던 것 같고요.
이제 트위스트다. <laughs> 누구죠?
저 뒤에 우리다. 저 뒤에, 예, 뒤에 조금 보였죠?
저기 뒤에. 아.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시대가 사랑한 음악에는 그 시절을 살았던 사람들의 희로애락이 그대로 담겨 있죠. 대중가요가 시작된 지 100년, 우리는 어떤 노래를 사랑했을까요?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대중음악 사학자 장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재근입니다.
제가 오늘 이분이 오셨다고 해서 울랑울랑 울랑대는 가슴 안고 여기에 왔습니다.
네. 아, 그러면 덩달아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라고 저도 춤을 춰야 되겠네요.
<laughs> 춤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정도면.
음치라서 그렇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치라서.
네, 충분히 신났습니다.
네.
아, 오늘 노래 주인공이시죠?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분입니다. 이시스터즈의 김희선 선생님 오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와, 선생님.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저희 시절연가 애청자라고 들었거든요.
네.
선생님, 어떻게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아니, 우연히 이렇게 TV 채널을 돌리다 보니까 이 프로를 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열심히 봤죠.
네. 혹시 뭐 어떤 편 보셨는지 뭐 기억나시는 편차가 있나요?
네. 지난번에 남궁옥분 씨 왔을 때 봤고, 그리고 뭐, 저 서수남 씨 나오시는 거 늘 TV로 봤죠.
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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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궁옥분 선생님은 아마 훨씬 후배지만 서수남 선생님의 동물농장이 발매 연도가 1964년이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시스터즈하고 얼추 활동이 좀 겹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랬죠.
네.
어쨌든 저희들은 1960년도 초부터 미 8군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때가 미팔군에서 활동했을 때가 1960년대 초반이니까 아마 그 노란 샤스 입은 그 한명숙의 노란 샤스의 사나이, 또 밤안개가 현미 밤안개
네, 네. 그렇죠. 현미 언니.
네.
이런 노래들이 나오지 않을 때 아니에요?
근데, 네, 최희준 씨의 하숙생.
네.
네, 그 시절이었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가요계가 60년대가 뭔가 이 도전과 응전의 각축이 벌어지던 그런 시절이었었는데, 일단 도전은 서양식 음악이 막 물밀듯이 몰려 들어와서 노란 <laughs> 샤스 뭐 이런 거, 밤안개, 뭐 하숙생 이런 서양식 음악들이 인기를 끌다가 60년대 중반에 혜성처럼 이미자 씨가 나타나서 트로트 대부흥.
그렇죠.
그래서 서양식 음악하고 트로트가 각축을 벌였던 시기가 60년대인데, 그 당시 또 이미자 씨의 섬마을 선생님, 남진 씨의 울려고 내가 왔나 이런 노래들도 히트했었죠.
맞아요. 그렇죠. 당시 가요계를 엿볼 수 있는 영상이 KTV 자료화면으로 남아있는데요. 살펴보시죠.
네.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밤이 새도록 아두 심한 밤안개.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으로 오네. 사랑도 했다, 미워도 했다, 그러나 말은 없었다.
네, 선생님. 지금 영상에 뭐 한명숙 선생님, 현미 선생님, 문주람 선생님, 박재란 선생님, 이미자 선생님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 당시 이제 기억나시죠? 혹시 기억나는 분이나 뭐 일화가 있나요?
네, 있죠. 그때 당시 우리는 8군에 주로 이제 쇼를 다니고 그랬었는데요.
네.
뭐 최희준 씨,
네.
네.
현미 언니, 한명숙 언니, 또 곽순옥 씨 아시죠?
네. 네.
네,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곽순옥 씨, 네.
네.
뭐 그 언니들 노래를 들으면서 네, 즐거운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네. <laughs> 우리는 다 그냥 언니 언니 <laughs> 그러면서 인사를 많이 했죠.
언니들이군요. 아. <laughs> 이 시스터즈를 모신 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오늘날 걸그룹 걸그룹 하는데 거의 걸그룹의 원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1960년대는요, 어떻게 보면 걸그룹 전성시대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걸그룹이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뭐 패션, 뭐 트렌드, 유행 뭐 이런 것들을 다 가장 앞서서 구현하는 선구자들.
예.
그러니까 뭐 요즘 말로는 이게 옛날 말인 것 같은데 당대 최고 멋쟁이.
아, 예.
<laughs> 그러니까 바로 걸그룹인데 이때도요.
<laughs> 예.
김치캐, 영시스터즈, 블루리본, 은방울자매, 비둘기자매, 김치시스터즈, 갑순울순 등등등 수많은 걸그룹들이 아, 원래 더 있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많이 하세요?
예, 제가 이게 짧게 좀 줄였습니다.
예.
근데 가장 인기 있었던 그룹이 바로 이 시스터즈.
예. 네, 그러니까 당시에 막 김 시스터즈 이후에 시스터즈 열풍이 불었는데 그 열풍 속에서 우뚝 솟은 거의 원톱 인기 팀이 이 시스터즈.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오,
네,
였던
예.
맞습니다.
거죠.
<laughs>
<laughs>
이 시스터즈가 1963년에 이제 데뷔를 했는데 그때 팝 번안곡을 불러서 우리나라 기존 가요의 지평을 넓힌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워싱턴 스퀘어?
팝적인 요소를 막 이제 예, 워싱턴
예, 워싱턴 광장, 워싱턴 스퀘어.
워싱턴 광장. 네네.
딴 따다다단 따다다다단.
저 넓은 광장 한 구석에 쓸쓸히 서 있는 그 사람은 누구일까? 이 가슴 설레이네. 왼조 줄을 울리면서 생각에 젖어있는 그 사람은 누구일까? 꼭 만나보고 싶네. <laughs> 네네.
워싱턴 스퀘어도 유명하고 죄송합니다.
다른 노래 같은데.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뭐 별들에게 물어봐, 서울의 아가씨 뭐 이런 것들이 줄줄이 히트했었죠.
네, 그랬죠. 네.
당시 어느 정도 인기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뭐 세상에 이런 건가 보다 그랬어요. 노래 부르는 것마다 히트를 하고. 네.
아,
네. 근데 그때 당시는 집에 텔레비전 있는 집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거리를 거닐다 보면은 그 전파사에서 워싱턴 광장이 먼저 막 흘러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길 가면서도 너무 신나는 거죠. 우리 노래가 나오니까.
예.
네.
그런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너무 궁금해요. 길 가는데 내가 부른 노래가
아,
네, 네, 네.
우연히 들리면 아, 정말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선생님 노래도 길바닥에서 울려 퍼지는 그날이 오기를 <laughs> 기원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그런 날이 와봤으면 좋겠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laughs> 근데 정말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뭐 블랙핑크, 뉴진스, 트와이스 등등 이 모든 걸그룹의 원조격인 그때 그 시절의 걸그룹들 KTV 자료화면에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네.
일본과 동남아시아 여러 나라의 순방 공연에서 큰 인기를 모은 바 있는 김치케테 귀국 공연이 시민회관에서 있었는데 지금 들으시는 것은 이들의 히트송 쿠쿠루쿠쿠 파로마입니다.
옛날에도 저렇게 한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럼요.
네.
저분들, 예, 일본 동남아 뭐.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막 마치고 돌아온 막 이런 식으로 소개가 됐었죠.
맞아요. 네.
야야야야야야야야 서울의 아가씨는 멋쟁이 아가씨, 서울의 아가씨는 맘 잡고 슬기로워. 서울의 아가씨는 명랑한 아가씨, 남산에 꽃이 피면 라라라라라라 발걸음 가볍게 라라라라라라 그대와 나란히 손을 잡고 걸어요.
그 당시에 그 여군 미쓰리라든가 서울의 아가씨 이 노래들이 얼마나 인기 있었는지 막 대중의 반응 같은 거 그런 거 기억나시는 거 있나요?
서울의 아가씨는 물론 대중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었지만은 여군 미쓰리 군 부대 가서 우리가
네. 네,
와.
치마를 둘러 입고 총칼은 안 들어도 노래하면 그냥 군인들이 껌뻑 다.
네, 네.
<laughs>
군인들이 난리가
그 시절의
예.
났었겠네요.
군통령. 네.
아, 군통령.
<laughs>
앞으로 입가! 치마를 둘러 입고 총칼은 안 들어도 나라 위해 일어섰네 여군 미쓰리. 국방색 치마는 미니스커트 제비 같은 그 모습이 정말로 예뻐요. 눈웃음이 매력적인 여군 미쓰리 기관총 소리 같은 사자기 소리 적을 향해 두들기는 여군 미쓰리 작대기 한 개 달고 생끝 웃으면 화장 안 한 그 얼굴이 더욱더 예뻐요. 주근깨가 인상적인 여군 미쓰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근데 이렇게 유명했던 밴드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선생님, 어떻게 이시스터즈를 만들게 됐나요?
우리가 8.15를 겪고 또 얼마 안 있어 6.25를 겪고 그리고 9.28 수복 때 들어와갖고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고 졸업을 하고 직장을 잡기 위해서 쭉 뭐 이렇게 신문 광고를 보니까 외신 기자 모집 그걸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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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제가 학교 다닐 때 영어를 좀 잘했거든요.
아, 네.
<laughs> 그래서 외신 기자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어요.
아,
아.
근데 그 후에 이제 아까도 얘기했던 그 미 8군쇼 그 회사 화양, 네, 원효리.
아, 아,
거기서 이제 전속 가수 모집.
아,
음.
그 제가 용감하게 가서 오디션을 봤죠.
아,
간단한 영어 시험과 함께 그다음에 코리 붕겐하고 그다음에
아,
음.
자유곡.
아,
코리빙견도 했어요?
그래서 예.
와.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합격을 했고, 서울대 음대 나오신 피아니스트 선생님 계세요.
음.
박성길 씨라고.
박성애 선생님.
네. 그 선생님이 나는 솔로보다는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성 보컬 트리오를 키우고 싶다.
음, 어,
음.
혹시 누구 노래 잘하는 사람이 옆에 있나서 우리 언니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언니가 가서 오디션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한 사람 그래서 이제 그 언니 직장에 같이 있었던 이정자. 네.
네, 그래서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아, 김 씨가 둘이고 이 씨가 하나인데 김 시스터즈가 있으니까 그냥 아, 이 시스터즈를 하자.
아, 예,
<laughs> 그래갖고 이제 그때부터 8군에서는 리 시스터즈 그러고 이제 나가서 노래 부르고 그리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은 번안가요.
예,
네.
그거 이제 박성길 선생님이 거기다 이제 경음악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다 가사를 붙여서
예,
음.
그걸 첫 취입을 했는데 그게 그냥 히트를 했잖아요.
예.
음.
그러고 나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작곡가 선생님이 곡을 많이 주셨어요.
끼도 있으신데 공부도 막 영어도 잘하시고, 그러니까 외신 기자 시험에 응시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엘리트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그럼. 네.
그 당시에 여성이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렇게 엘리트시면서 동시에 음악적으로도 끼가 있으시고 두 가지가 다 있으셨네요.
음. 음. 네. 근데 이 시스터즈는 아까도 잠깐 들어봤지만 정말 화음이 아름다웠던 그룹인데요.
하모니 하면 정말 이
하모니.
음,
그러면 이
시스터즈,
예,
시스터즈.
그 박성길 선생님께서
네.
He, H-E, He라는 노래가 있는데 우리 세 사람을 앉혀놓고 he 하나를 가지고 세 사람은 he, he, 그리고 he 이런 걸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는지 몰라요. 하모니를 아주.
아.
네.
그러면 하루에 이렇게 어떻게 몇 시간씩 뭐 연습을 한다거나 아까 이제 희라는 노래를 갖고 연습을 했다고 하셨는데요. 이렇게 무슨 연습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었나요? 아니면은?
정해져 있지는 않았고요.
네.
아까 화면에 보니까 김광수 선생님 나오대요.
네.
늘 그 선생님 집에 가서 연습을 그러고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김광수 선생님이 그래도 뭐 이렇게, 아, 잘한다 칭찬만 하셨나요? 이렇게 뭐, 뭐 이렇게 해봐 뭐 이런 것은 없으셨나요?
우리가 워낙 잘해서. <laughs>
<laughs>
<laughs> 이해했습니다. <laughs> 네.
네. 이미 실력은 가진 상태에서 이시스터즈 활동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1966년에 TBC 방송가요 대상에서 중창단상을
네, 네.
<laughs> 받으셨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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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뭐 걸그룹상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렇죠.
네, 네.
중창단 그래서 상을 받으셨고, 또 KBS 제1회 고운 노래 대상에서 거기서도 이제 수상을 하셨었고,
네, 밝은 노래, 고운 노래 대상인데 그 아주 조용한 그 모래 위에 적어본 이름이라는 그
예. 예.
아, 네.
노래.
그리고 뭐 그 밖에도 뭐 제3회 국제가요 대상, 보컬 클럽상. 그러니까 신나는 노래도 하시지만 노래도 잘하시니까 보컬로도 상을 받으시고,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까 고운 노래 상도 받으시고, 여러 가지 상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미팔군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잖아요. 근데 당시 미팔군의 그 오디션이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럼요.
어땠어요, 선생님?
그 밴드, 또 무용하는 언니들, 또 솔로 가수, 또 우리 또 중창단, 그래가지고 3개월에 한 번씩 오디션을 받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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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는 늘 A 클래스. 우리 단체가.
오, 오.
네.
예. 우리가 왜 미팔군 공연, 미팔군 공연 이런 식으로 관용적으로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정확히 뭐냐면 미팔군이라고 6.25 때 미군이 왔잖아요.
네.
전쟁 끝나고 나서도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 주둔하는 미군이 미팔군인데, 그 미팔군이 이제 군인으로 와 있으니까 위문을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군인들 위문하는 공연이 미팔군 공연이거든요.
네.
그런데 미군을 위문해야 되니까 미군이 좋아할 만한 팝음악을 해야만 됐던 것이고, 그래서 미군이 가장 좋아할 만한 가수가 누구인가를 오디션을 봐서
네.
맞아요.
뽑았던 거죠. 그때 팝음악을 제일 잘하는 사람들한테 A급이라든가 이렇게 줬던 것이고, 그 팝음악을 제일 잘하는 한국인 스타들이 배출이 됐던 거죠.
맞아요.
그들이 결국 한국 음악계를 이끌게 되고 오늘날 K-팝의 모태가 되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게 됐던 겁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미팔군에서 활동하셨던 분들이 다 대중가요계 TV로 나오면서 그분들이 팝계의 어떤
네, 네.
예,
대중음악에 여러 가지 영향력도 행사하시고 유행을 또 선도하기도 했었죠.
예, 예. 그 자리에 딱 계셨던 거죠.
네. 네.
아, 근데 이제 우리가 또 이렇게 사랑받은 그룹 이시스터즈의 최대 전성기를 이끌어낸 곡이 있죠.
네.
바로 이 곡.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아름다운 울릉도. <laughs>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붉게 피어나는 동백꽃잎처럼 아가씨들 예쁘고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녀. 울렁울렁 울렁대는 처녀 가슴 오징어가 풍년이면 시집가요. 육지 손님 어서와요 트위스트 나를 데려가세요.
1967년에 발매된 곡인데요. 울릉도 트위스트.
네.
이 노래가 시대를 대표하는 곡이 된 이유가 뭘까요?
일단 이것도 역시 신나고 <laughs> 재미있고 막 그러니까 완전 신나는 댄스 음악에다가 이 시대의 뭐 독특한 상황하고 연결이 된 거를 생각을 해보면 바로 노래 제목에 트위스트가 들어가죠.
음.
60년대가 트위스트의 시대라고 할 정도로 Let's twist again 막 너도 나도 트위스트를 즐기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이 노래가 대표적인 트위스트 송이 되면서 더 인기가 폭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시대를 잘 타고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8.15를 겪고 얼마 안 있다 또 6.25를 겪고 그리고 피란 나갔다 들어오고 굉장히 어려운 생활을 할 때였었잖아요. 근데 우리 노래는 아주 가사도 건전하고 밝고 명랑하니까 그렇게 좀 히트를 많이 쳤던 것 같고요.
네.
다들 부볐나요? 네.
그러면 달 비비면서.
아하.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선생님도 울릉도 트위스트 부를 때 선생님들도 트위스트를 추면서 불렀나요?
그때 당시는
네.
네.
그런 용기가 없었어요.
아.
<laughs>
일단 아까 보니까 영상 자료 화면만 봐도 춤을 출 조건을 전혀 마련해주지 않던데
네.
네, 맞습니다.
그 마이크를 세 명 중앙에다 마이크를
그러니까, 네.
네, 네, 맞아요.
놔가지고 춤추지 말고 서서 노래만 해 이런 느낌인데.
네. <laughs>
맞아요. 그 시절에는 마이크 하나에 세 사람이, 응?
네.
그리고 노래를 부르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스처를 쓴다든지 이것도 좀 쉽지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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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까 왜 선생님이 춤을 췄냐고 여쭤봤냐면 원래 트위스트라는 게 장르가 아니라 처비 체커가 고안해낸 그 춤 스타일을 일컫는 명칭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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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발 비비는 그 춤으로 유명한데요. 네. 전 세계에 이 트위스트 붐을 일으킨 곡이 바로 1960년에 발표된 처비 체커의 더 트위스트.
Come on, baby, let's do the Twist. Come on, baby, let's do the twist. Take me by my little hand and go like this. Yeah,
더 트위스트.
네,
그 노래가 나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때. 왜냐하면 이제 서양의 전통적인 춤이 두 사람이 정해진 스텝을 밟는 거거든요. 1, 2, 3, 4, 1, 2, 3, 4 이러면서 <laughs> 스텝을 밟아야 되는데.
좀 추셨네요, 예전에.
근데 이거는 스텝을 배워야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공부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막 발 밟고 막 난리 나잖아요.
네.
너무 복잡하잖아요. 트위스트가 딱 나오니까 이건 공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무비는 무비.
발만. <laughs> 네.
<laughs>
누구나도. 그리고 또 그 서양의 전통 춤은 짝이 있어야 되는데 혼자 추면 너무 외로운데 트위스트는 혼자서 <laughs> 얼마든지 비빌 수 있다 보니까 이게 난리가 났고 바로 한국으로 수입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선생님은 처음 트위스트 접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아우, 진짜 너무 신났죠. 네, 너무 왜냐면 우리가 8군에서도 그냥 레귤러, 그 팝송 그런 것만 불렀지, 뭐 흔들고 이러는 거는 진짜 없었는데 트위스트가 나오니까 말이에요.
오. 네.
너무 신났죠. 우리도 발은 비비진 않았지만, 네, 몸은 많이 흔들었죠.
네. 내적으로는 막 계속 발을 부비고 계셨군요.
네. 내적 비빔?
<laughs> 네. 내적 비빔으로.
<laughs>
네. 근데 트위스트 열풍이 대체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한 트위스트 바람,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예.
이제 트위스트다.
비벼대고 있습니다.
와, 와.
전국적으로 일대 돌풍을 일으켰다.
<laughs> 누구죠?
저 뒤에 우리다. 저 뒤에, 예, 뒤에 조금 보였죠?
아, 저기 뒤에. 아.
아.
누구나 비벼 제끼면 되는 거니까 너도 비비고 나도 비비고 다 비볐었죠, 저는.
야, 멋있다, 트위스트.
참 춤 멋지다.
언제나 봐도 좋아요.
그래.
남녀노소가 다 즐길 수 있는 트위스트.
아름다운 아가씨들이.
나도 한번 쳐보자. 그래, 띠띠.
이야.
아, 이제 배삼룡 씨다.
와, 의상 또 과감.
오, 전 세계로 비빈 게 많네요. 네. 필리핀 몬테시로 자매의 트위스트 춤과 노래.
지난 1월 8일 우리나라를 찾아온 필리핀 지호단을 소개합니다.
예, 저 당시에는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던 시절이죠.
지금 보시는 것은 몬테시로 자매의 트위스트 춤과 노래입니다.
선진국에서 본 거네요, 그래.
저 의상을 보니까 우리도 옛날에 이렇게, 예, 늘어뜨리면서 움직이면 그냥 살랑살랑살랑,
네. 비슷했네요. 네.
아, 네.
네, 저런 의상 입었었어요.
아, 저게 춤추면 되게 예쁘겠다.
네.
그쵸?
예, 예, 예.
살랑살랑 해가지고. 네.
와.
이와 달리 항해 훈련을 계속하는 도중
회사
아, 이거 너무 재밌다.
훈련생도들은 무더운 더위도 잊은 듯 즐거운 한때를 갖기도 했습니다.
와. 정말 트위스트 열풍이었네요.
월남 파병간 비둘기 부대 장병들도 비비고 있고.
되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도 저 때만은 다들 잠시 그런 거 잊고 춤을 출 수 있었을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70년대 말
하드 트레이닝의 한때를 트위스트로 즐기는 명랑한 분위기 가운데.
비비다가 70년대 말부터 이제 찌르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아, 너무, 너무 재밌네요.
아,
아, 그러니까 저게 트위스트 열풍이 있었다는 거 알았는데 사실 영상을 이렇게 확인을 하니까 아, 저 정도였구나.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선수단들 휴식하면서 그다음에 아까 뭐 파병간 군인들 다 시간만 나면 부볐네요.
예, 예, 어, 어, 예, 예. 어, 어. 옛날에 뭐 초등학교에서도 장기 자랑하면 소풍 가고 이러면 의뢰이, <laughs> 의뢰이.
네. 다 부볐죠. 근데 왠지 저기 뭐죠?
예,
신발 그 장사하시는 분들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아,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 신발 구멍 뚫린다는 얘기도 많았었고, 70년대 말에 디스코 나오기 전까지는 60년대부터 십몇 년 동안 한국인은 <laughs> 비비면서 <laughs> 여가만 생기면 비볐었는데, 당시 얼마나 그렇게 막 비벼댔는지, 그 트위스트가 폭발적인 인기가 있었는지 아예 이름이 트위스트인 배우도 있었죠.
네, 신발 빨리 낡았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알죠.
아, 맞아요. 네.
그럼요. 네, 네.
네, 바로 그 가수 겸 배우인 김완섭 씨.
네, 네.
김완섭 씨가 어느 날 극장에 가서 대한뉴스를 보는데 대한뉴스에서 요즘 미국에선 트위스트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가 딱 나왔다는 거예요. 그걸 딱 보시 저거다라고 해서 신상옥 감독 앞에서 트위스트 춤을 딱 선보였더니 신상옥 감독이 오늘부터 네 이름은 트위스트다 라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트위스트 김이 됐다는 거죠.
아, 네.
그 다음에 영화 맨발의 청춘에 나와서 엄청난 트위스트를 그분이 추셔가지고 난리가 났고, 그 당시에 그래서 트위스트가 아예 춤의 대명사가 돼가지고 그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춤추라고 그럴 때 야, 애들아 춤 좀 춰봐 라고 했을 때 그 당시에는 야, 트위스트 춰봐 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춤 이퀄 트위스트 그렇게까지 됐었다고 합니다.